안녕하세요, 중고차 카와이의 정혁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고요. 바로 스펙부터 설명드릴게요. 현대 그랜저아이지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십칠 년 일월 출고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단순 판금 한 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저희 중고차 카와이에서 천오백삼십만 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이 차량 옵션이 사백십만 원 상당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바로 차량 만나보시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라이트부터 보셨을 때 full 엘이디 라이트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외관 상태 보았을 때 굉장히 깨끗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측면부 넘어가실게요. 측면부 역시 광 작업이 이제 막 끝난 차량답게 훌륭한 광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휠부터 보시게 되면 십팔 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앞쪽 타이어 잔여량 확인해 보았을 때 거의 백 퍼센트 잔여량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보시게 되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과 손잡이에는 컴포트 액세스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뒤쪽 타이어 잔여량 확인해 보았을 때 동일하게 거의 백 퍼센트 잔여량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역시 깨끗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게 되면 넓은 공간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넘어왔을 때 공기압 키트와 수납 공간이 한 번 더 위치해 있고, 이어서 바로 실내 넘어가실게요. 실내 들어왔습니다. 실내 시트부터 보시게 되면 양쪽 시트 모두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으며, 시트 상태 보았을 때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동 걸어 보았을 때 가솔린 차량답게 역시 정숙한 시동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경보, 차세 제어 장치 버튼 보여지고 있고요. 핸들 왼쪽에는 핸즈프리와 오른쪽에는 어댑티브 크루즈 조절 버튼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인터페이스 상단 넘어왔을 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모두 지원하는 내비게이션과 내비게이션 오른쪽에는 아날로그한 시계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확인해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요. 매끄러운 가이드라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넘어왔을 때 각종 볼륨 조절 버튼과 공조기 시스템, 양좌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열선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넘어왔을 때 드라이브 모드 설정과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주차 파킹 어시스트 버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보여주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 넘어왔을 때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까지 들어간 차량이므로 굉장히 넓은 개방감과 열릴 때와 닫을 때 역시 매끄럽게 잘 닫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열 좌석 넘어가실게요. 네, 들어왔습니다. 그랜저답게 역시 넓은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열 열선 시트, 가운데 보시게 되면 두 구의 air vent와 armrest 펼쳐보았을 때 두 개의 컵 홀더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트 상태 보시게 되면 굉장히 관리 잘 된 깨끗한 상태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파노라마 선루프는 물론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와 익스테리어 패키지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빠진 게 없는 그랜저 차량 만나보았는데요. 스펙 한 번 더 설명드리면 현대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리미엄 등급의 십칠 년 일월 출고 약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 저희 중고차 카와이에서 신차 가격에서 이천만 원 이상 빠진 천오백삼십만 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 남겨주시기보다는 전화 주시거나 문자 주시면 저희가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으니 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겠고요. 이상 중고차 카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